할렐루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 안식, 영원한 안식을 주시려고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모아드리는 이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사 복되게 하옵소서. 주어지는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예배의 시종에 주의 예비하신 은혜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사모하는 심령을 만족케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함께 엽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열어서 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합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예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돌아섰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다양한 역사를 하십니다. 참 귀한 믿음의 고백 함께 찬양할 수 있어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하나님 말씀 나눌 때 마침내라고 하는 제목으로 나누었죠. 아브라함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렀더라.
또 이삭이 마침내 그부가 되었더라. 그렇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그 값을 지불하심으로 마침내 우리에게 구원의 문이 열렸더라. 아멘이죠. 또 우리를 성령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천국까지 들어가게 할 것이다. 아멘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시작부터 주님에게 가는 날까지 마침내라고 하는 징검다리를 하나씩 놓아가면서 그것이 우리의 증거가 되고 능력이 되어 우리의 삶에 가는 길 잘 가게 하실 것이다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큰 광풍, 오늘 여기에 큰 광풍이라고 기록하죠. 또 하나 뒤에 아주 잔잔, 너무 극과 극이죠. 큰 광풍, 아주 잔잔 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배경은 예수님께서 하루 종일 이제 말씀을 증거하시고 이적을 행하시고 표적을 주시면서 하루 종일 사역을 하시다가 이제 저녁 때가 되어서 제자들에게 야, 이제 우리가 배를 타고 저 건너편으로 가자 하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배에 그대로 계신 채로 제자들은 뭐 배 모는 데는 선수들이니까 예 하고 배를 몰고 지금 출발을 한 겁니다. 예, 날이 저물었을 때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런데 좀 가다가 그만 예상치 못한 엄청난 광풍이 이 배를 향해서 몰아쳤습니다. 이것은 저 갈릴리 호수에서 있었던 일이죠. 성경은 갈릴리 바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 호수와 바다가 우리는 너무 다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수와 바다를 별로 구별 안 해요. 물이 많고 크면 바다라고 그럽니다. 그냥. 그래서 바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갈릴리 호수 가보신 분은 알지만 상당히 큽니다. 길이가 이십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세, 이 세로가 넓이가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둘레를 다 하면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상당히 큰 호수입니다. 근데 이 호수의 특징은 해수면보다 한 이백 미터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깊이가 깊은 곳은 오십 미터까지 내려간답니다. 평균이 이십삼 미터랍니다. 이렇게 큰 호수입니다. 이 큰 호수와 가끔 한 번씩 크게 몰아치는 저 위 헬몬산 쪽에서 내려꽂는 이 바람으로 인해서 한 번씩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답니다. 그래서 꽉 한 번씩 뒤집어 놓음으로 바다가 그 강이 그 호수가 썩지 않고 더 싱싱하다고 하는 그런 증거들을 어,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 저녁에도 이 출발할 때만 해도 아주 잔잔했던 호수가 지금 중간쯤에서 그냥 내려꽂는 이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이 광풍, 성경에 미친 바람이죠. 광풍. 이 광풍이 몰아쳐서 배에 지금 물이 가득하게 되었더라. 배 모는 데는 선수들인데 아무리 자기들이 이 풍랑을 뚫고 나가서 목적지를 향해서 가보려고 해도 전혀 자기들의 힘이 영향력을 못 미치는 이러한 역사 속에 드디어 그들은 견디다 견디다 못해 이제 배가 가라앉기 직전에 우리 주님을 향하여 소리를 지릅니다. 그 순간 주님은 배 고물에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말씀하잖아요. 주무시고 계시는 주님을 우리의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보십니까? 하면서 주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일어나셔서 제자들이 그 부르짖음 속에 일어나셔서 바로 풍랑을 향해서, 미친 광풍을 향해서 바람아 잔잔해 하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바다야 너도 잔잔해 이렇게 말씀하니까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어느 순간에 잔잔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거친 풍랑이 잔잔해졌네, 우리 찬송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잔잔해졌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제자들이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죠. 믿음이 없는 자들아, 왜 그렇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했냐? 아? 그러면서 말씀을 하시고 또 이제 제자들은 도대체 이분이 어떤 분이시기에 이렇게 바람도 이렇게 바다도 다 순종하는 거, 이렇게 말씀을 하는 장면으로 오늘 마칩니다. 저는 이, 이 배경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두 가지 확실한 진리로 저와 여러분들을 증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받은 은혜고 또 함께 주어진 은혜라고 믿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주님이 명령하셨고 주님이 함께 가시는데 풍랑이 몰아치기도 하더라. 주님이 명령한 길입니다. 우리가 저 건너편으로 가자. 주님이 말씀하신 것에 순종해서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주님도 그 배에 계셔요, 지금. 비록 주무시지만 주님이 말씀하셨고 주님이 계시는데도 풍랑은 오더라. 미친 바람은 때려치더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가는데도 여기에 풍랑이 몰아칩니다. 이 풍랑이 때로는 육체의 풍랑이 될 수도 있고 경제적인 풍랑이 될 수도 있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 일어난 풍랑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유형무형의 풍랑들이, 이 광풍들이 몰아칩니다. 이게 안 믿는 악한 자들만 몰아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명령을 준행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에도 이 광풍은 몰아칠 수 있다. 이거 붙잡으라는 겁니다.
자, 저는 곰곰이 묵상해 봅니다. 이렇게 그 배에 있는 자들이 온 힘을 다해서 힘을 쓰고 그렇게 때려치는 그 어마어마한 광풍 앞에 과연 주님이 진짜로 주무시고 계셨을까? 아무리 깊이 잠이 든다 해도 이런 풍랑이 안 깰 수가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의도적으로 주님이 눈을 감고 계셨는지 아니면 정말로 이런 엄청난 광풍 속에서도 잠이 들었는지 그것은 설명을 해주지 않고 있어요. 모르는 일이에요. 또 이 풍랑이 한 번씩 일어나는 자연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주님께서 제자들을 교육시키려고 일부러 풍랑을 불러왔는지 아니면 잠시 후에 이들이 건너편에 도착했을 때 그라사 지역인데 그라사 지역에 이 미친 광인이 있어요. 여기에 바다에는 지금 광풍이 있었고 저기는 미친 광인이 있어요. 미치광이 광이, 광인을 사람이 어떻게 못해가지고 그 무덤가에 이렇게 세 줄로 묶어가지고 그로 활발하지 못하게 하는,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이 다가갈 수가 없는 세 줄로 온몸을 묶어놓은 사람으로 나서 사람답지 못하는 기가 막힌 이런 놈이 거기에 지금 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를 지금 고치러 가셨잖아요. 그를 고치러 가는데 그를 향해서 고칠 때 뭐라고 그럽니까? 거기에 있는 귀신들아 나가라고 하니까 그 귀신이 나가면서 돼지떼에 몰려들잖아요. 돼지떼에 몰려들어서 결국 돼지 이천 마리가 몰사하는 이런 역사입니다. 이 돼지가 미친 거잖아요, 지금. 미쳐가지고 가지 말아야 할 바다로 그냥 내리꽂아서 죽은. 그래서 이 지금 이 공중의 권세를 잡고 이 지금 어 미치광이 이 사람을 붙잡고 또 이 주장을 하는 이놈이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는 길을 막기 위해서 광풍을 데리고 왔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세 가지 이유를 댈 수 있지만 주님이 불렀는지 자연적인 현상인지 이런 사단의 역사에서 바다를 뒤집는 역사인지 모릅니다. 모르지만 이 풍랑이 주님의 가는 길을 막을 수 없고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길을 막을 수 없다. 오히려 이 풍랑이 주님의 명령 앞에 잔잔해지면서 이 제자들은 엄청난 믿음을 축복으로 받았다. 그렇지요. 짧은 시간에 큰 믿음을, 도대체 이분이 누구신가 하면서 큰 믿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함께 가시는데도 풍랑은 온다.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있음에도 풍랑이 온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어떤 예상치 못하는 이 큰 광풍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 광풍을 만난 자를 향해서 회개하라 이런 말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왜 이 광풍을 그에게 주셨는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기도할 뿐입니다. 그게 오늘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라고요? 바로 그 광풍 앞에 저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결국 주님을 깨우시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겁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그 배에 계시기 때문에, 비록 주무시고 계셔도 계시기 때문에 이게 소망입니다. 주님이 그곳에 계시니까 주님 불러 깨우는 겁니다. 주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죽게 된 것을 왜 안 돌아보고 잠만 자십니까? 이렇게 지금 주님을 깨우는 겁니다. 주님은 깨우는 저들을 책망하지 않아요. 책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지금 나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저들을 집어삼키려고 하는 풍랑을 향해서 꾸짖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향해서 꾸짖습니다. 그리고 잔잔하게 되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선배들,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선배들, 기록되지 않은 믿음의 선배들, 한 걸음 한 걸음 속에 그 일생 속에 이 광풍을 만나지 않은 자들이 있었던가요? 다 광풍을 만나서 통과합니다. 광풍의 크기와 차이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다 광풍을 만납니다. 우리 지난번에 봤던 아브라함도 큰 광풍, 흉년이라고 하는 이 광풍을 어떻게 하지 못해서 이 광풍으로 밀려서 어디까지 갑니까? 애굽까지 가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그 광풍이 그치지 않아 결국 어디까지 갑니까? 자기 아내를 바로에게 바치는 데까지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셨잖아요. 바로의 손에서 아내를 뺏어다가 다시 주시면서 다시 올라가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이삭에게도 큰 흉년이라고 하는 광풍이 몰아쳤지요. 그렇지만 그 광풍이 이삭을 죽이지 못하고 나가는 길을 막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광풍 속에서도 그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는 말씀을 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성경을 읽어가면서 제일 큰 광풍을 만난 사람, 이 사람 여러분도 다 누구냐 그러면 욥이라고 다 대답을 할 겁니다. 다 욥이라고 말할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욥은 정말 큰 광풍을 만났습니다. 얼마나 이 바람이 셌는지 한 번에 바람이 때려치니까 그동안에 그렇게 많은 재물이, 그렇게 많은 소떼 양떼가 한 번에 다 날아가 버립니다. 원수들이 와서 다 순간에 뺏어가 버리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불을 질러서 다 태워버리고, 한 번에 얼마나 광풍이 심했는지 한 방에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한 방의 광풍이 그 아이들이 있는 집에 몰아치니까 그 집이 폭삭 주저앉아 그 집에 있는 사람 하나 살지 못하고 열 아들이 다 죽어나가지 않습니까?
순간에 이 몰아치는 광풍이 너무너무 센 광풍이었습니다. 이 광풍을 견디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광풍을 맞은 욥을 향해서 종들도 멸시하고 그 친구들도 비난하고 정죄하고 심지어 아내까지도 자기를 정죄하고 비난하는 이 끔찍한 광풍 앞에 뭐라고 합니까? 그는 탄식도 하지만 차라리 내가 안 났으면 좋았을 걸 하면서 탄식도 하지만 주신 이가 여호와요 거두신 이가 여호와라고 절대하신 여호와를 인정합니다. 절대하신 여호와를 인정하고 그 하나님 앞에 오히려 감사하는 그를 사단도 더 이상 어떻게 못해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압니다. 이 광풍이 하나님의 허락 안에 이놈의 사단이 하는 거라고 저와 여러분은 압니다. 그런데 욥은 그걸 몰랐잖아요. 몰랐잖아요. 이놈의 광풍이 언제까지 끝날지, 이놈의 광풍으로 인해서 내 가죽과 뼈가 붙어버린 이 기가 막힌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갈지, 이 광풍 속에 내가 죽어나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지어 그의 소망은 빨리 가죽 벗고 빨리 육체 벗고 주님 만나고 싶다는 거기까지 갔지 않습니까? 땅의 소망은 다 끊어질 만큼 큰 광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광풍이 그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광풍 속에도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런 거 하라고 저는 이런 성경을 기록해 주었다고 믿습니다. 사건을 주님이 만드시고 만든 사건을 가지고 기록해서 오고 오는 세대에 믿음이 뭐고 주님을 사랑하는 게 뭐고 주님께 구하는 게 뭔지 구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는 귀한 샘플이라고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저런 광풍을 만납니다. 이런저런 만나는 광풍 속에 오늘 두 번째가 뭐라고요? 그분을 깨워라. 깨우는 것이 때로는 기도가 될 수 있고, 깨우는 것이 때로는 감사가 될 수 있고, 깨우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주신 것 앞에 역으로 더 나가는 경우가 있고, 나를 잡아 끌려고 하는데 그런 것보다 오히려 앞으로 더 나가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경우가 있습니다. 다양한 경우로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이 알려주신 이것을 붙들고 한 걸음씩 가는 것이 이 풍랑을 마침내 주님이 잔잔케 하심으로 이 광풍이 우리에게 큰 믿음을 주고 교훈을 줍니다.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오는 광풍이에요. 우리가 아는 대로 에스더가 살았던 시대, 그 모르드개와 함께 살았던 그 페르시아 제국에 이 이스라엘에 몰아친 광풍은 정말로 큰 광풍이었지 않습니까? 유대인으로 난 사람은 누구든지 상관없이 다 한나라시에 떼죽음을 당하는 귀한 법이 나라의 국법으로 통과되지 않습니까? 이 국법을 누가 대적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 광풍 속에 주님을 부르, 주님께 부르짖지 않습니까? 이 에스더는 삼 일을 금식하며 부르짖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우리나라도 지금 끊임없는 광풍 속에, 특별히 일제가 우리를 점령했을 때 삼십육 년이라고 하는 큰 광풍 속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또 어, 해방시켜 준 다음에 육이오라고는 또 감당하기 힘든 광풍이 몰아쳤지 않습니까? 그 육이오에서도 우리 또한 세계의 여러 나라들 하나님이 역사하셔가지고 도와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은, 어, 대한민국의 건국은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모두가 말하지 않습니까? 해방도 기적이고 건국도 기적이고 육이오를 이긴 것도 기적이고, 여러분 여기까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광풍 속에서 오히려 믿음의 사람들을 더 일으키고 교회를 더 부흥시키고 했습니다. 오히려 지금 잔잔한 시기가 길어지니까 오히려 믿음이 약해지고 오히려 기도도 떨어지고 영성도 약해지면서 점점 무기력해지지 않습니까? 오늘날 얼마나 목사님을 비롯해서 크리스찬들이 세상 가운데서 세상이 염려하는 자가 오늘날 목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우리가 세상을 염려해야 되는데 세상이 교회를 목사를 염려하는 시대가 됐다면 우리는 정말 돌아보고 회개해야 할 일 아닙니까? 이것도 어떤 면에 큰 풍랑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저런 풍랑 속에서, 이 광풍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반드시 믿고 여기에 우리의 기도가 들어갈 때 주님은 기다리셨다가 기다리셨다가 아마 주님은 지금 주무시면서 주무시면서 이들에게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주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겠습니까? 이 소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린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그냥 어? 풍랑 좀 일어날 때 잔잔해, 내가 좀 잘 거야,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나 잠을 방해해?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제자들의 믿음을 위하여, 오고 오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위하여, 오고 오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려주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주님은 눈을 감고 기다렸다고 저는 그렇게 믿어집니다. 그렇게 믿어져서 결국 주여 우리를 살려주세요. 주여 우리의 죽게 된 것을 왜 안 돌아봅니까? 왜 도대체 잠 주무십니까? 이렇게 저들이 부르짖을 때 드디어 일어나셨다는 겁니다. 우리 시편 성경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오십 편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네게 응답하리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말씀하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이것이 시편 오십 편에서 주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환난 날에 부르짖어 많은 이, 이 광풍을 잠잠하게 하고 광풍이 주고, 주고 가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냥 나를 넘어뜨리려고 온 이 광풍이 큰 축복을 주고 갑니다. 언제? 주님이 역사하실 때.
기도하여 주님이 역사하실 때 축복이 되지, 아니면 다 뺏어가요. 다 뺏어갑니다. 욥에게 몰아친 광풍, 이 광풍 속에서 욥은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마침내 하나님이 오셔서 신문하는 모든 말 앞에 아멘 아멘 하고 주님만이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주님과 견주겠습니까? 하면서 그 앞에 엎드릴 때 그에게 모든 잃었던 것을 회복시켜서 이전에 받았던 복에 더블 복을 주어서 나머지 생을 몇 년을 더 살았더라. 일반 사람의 수명 두 배. 일반 수명의 사람을 칠십이요 그랬잖아요. 그런데 일반 수명의 두 배를 고난 후에 백사십 년을 더 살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큰 풍랑이 주고 간 복이 어마어마했고, 이전에 풍랑을 만나기 전에 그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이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주의 말씀을 귀로 들었는데 이제는 내가 눈으로 봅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의 믿음이 확실하게 나와서 남은 삶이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쓰여졌다고 믿습니다. 이 얕은 믿음이 깊은 믿음으로, 작은 믿음이 큰 믿음으로, 죽은 것 같은 믿음이 산 믿음으로 나오는 데 쓰임받은 것이 광풍이었습니다. 사단은 넘어뜨리려고 하나님 앞에 요구해서 자기 일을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조교로 훈련시켜 오히려 더 강건하게 더 크게 역사하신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풍랑 앞에 낙심이나 좌절이나 원망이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풍랑 배후에 계시는 주님을 깨우고 주님께 부르짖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태도요 자세라면 하나님은 이 풍랑을 반드시 우리에게 복되게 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거친 광풍을 만날 때 우리 주님을 깨울 수 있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힘겹고 어려울 때 주님께 부르짖는 믿음을 주옵소서. 그래서 이 잔잔해진 풍랑으로 인하여 더 하나님을 깊이 찬양하며 경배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역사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영원한 구주이신 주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이 없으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위로 충만케 하심의 역사가 오늘 이곳에 함께 머리 숙인 주의 자녀들 위에, 세우신 몸된 교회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